자, 이백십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자연수 엠엔에 대하여 두 집합 A의 M, B, N을 이렇게 해석을 하네요. 여기에 숫자가 있으면 음, X는 X라는 원소를 갖고 있을 텐데 그 X는 M의 양의 배수. 그러니까 A라는 집합은 요 숫자의 배수의 집합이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지, 그치? 자, B는 어, N, 요 N자, N의 약수의 원소들을 갖고 있는 집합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네. 그러면 A는 배수 집합, B는 약수 집합이라고 해석할 거야. 알겠죠? 자, 그러면 일단 첫 번째 문제. 음, 보면 육의 배수와 구의 배수의 교집합이라고 그러네. 야, 이거 쉽다. 그치? 왜? 육의 배수를 쫙 써놓고 예를 들면 육, 십이, 십팔, 이십사 이 애들이 무한집합이야. 에이육의 집합의 원소들이야. 그치? 그러면 구의 배수는 자연스럽게 구의 배수를 원소로 갖고 있는 거니까 뭐 구, 십팔, 이십칠 이런 애들이잖아. 근데 교집합을 구하라고 하면 십팔부터 출발해서, 그치? 십팔의 배수가 되겠지? 눈치챘지? <laughs> 육과 구의 최소 공배수 구하라는 얘기야. 알겠지? 자, 그래서 A 육의 배수와 구의 배수의 교집합은, 자, 그러면 해석하면 요거 육의 배수와 구의 배수의 교집합은 육과 구의 최소 공배수인 십팔의 배수예요 라고 대답할 수 있다고. 자, 그러면 이제 여기, 여기 이제 에이피, P의 배수가 십팔의 배수의 부분집합이 돼야 돼. 그럼 P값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그러는데 여기 또 착각해서 어? 그럼 여기 이요 이러면 안 돼. 그치? 얘는 당연히 최소값이니까 뭐부터 들어갈 수 있냐면 십팔의 배수부터 들어갈 수 있어. 얘 배수 안에 다 들어있어야 되거든. 어, 뭐 또 들어갈 수 있는 숫자를 뭐 따져주면 어, 삼십육의 배수 뭐 이런 것들이겠지. 그치? 그래서 일단 최소값은 P값의 최소값은 십팔이다 라는 걸로 답을 낸 거죠. 알겠지? 자, 그 다음에 이제 B 구하자. B. B는 약수였잖아, 아까. 그럼 또 생각해보면 십이의 약수의 집합과 십팔의 약수의 집합. 어, 또 눈치챘지? <laughs> 이번에는 약수니까 최대 공약수를 구해야겠지. 자, 십이와 십팔의 최대 공약수는 얼마니? 그렇지. 얘는 육의 약수의 집합이겠지.
알겠죠? 자, 그럼 또 육의 약수의 집합이 누구를 다 갖고 있니? Q의 약수의 집합에. 그치? 이거 Q자야. <laughs> 자, 그러면 Q의 최대값은 자연스럽게 얘가 또 육까지 들어갈 수 있겠지. 육의 약수까지. 그래서 Q값은 육이 됩니다. 라고 알 수 있어요. 정답은 십팔 플러스 육. 정답은 이십사가 되겠네. 자, 이 문제에서 꼭 기억할 거, 교집합의 의미는 얘는 뭐 구하는 거냐면 공배수 구하는 거잖아. 우리 배웠던 말로 하면. 그 얘도 뭐야? 공약수 구하는 거잖아. 그치? 그러면 우리 공배수 구할 때 쉬운 방법은 최소 공배수의 배수들이야. 최소 공배수의 배수. 알겠죠? 이해해야 돼요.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지. 최대 공약수의 약수를 구하면 되거든요. 알았지? 그래서 교집합을 구하라는 건 쉬워. 합집합은 조금 더 잘 생각해야 됩니다. 알겠죠? 자, 수고 많았습니다.